늙지 않는 음악을 하고 싶다. 모든 순간을 노래하는 믿고 듣는 밴드 데이식스를 뉴스룸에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데이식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데이식스입니다. 예.
지금 월드 투어 한창 하고 계신데 전 회차 전석 매진을 기록 중이라고 봤습니다.
네, 감사하게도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저희랑 다른 언어를 씀에도 불구하고 또 저희 언어로 또 한국어로 노래를 불러주시는 분들을 보고 있으면 또 확실히 뭔가 그 감흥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원필 씨가 엉엉 우는 거를 봤거든요. <laughs> 공연하시다가.
그랬어요.
네, 눈물이 제일 많으신가요? 멤버들 중에?
네, 그렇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성준이 형도 꽤나 울음이 조금 눈물이 많아진 것 같기도 하고 형도 꽤 눈물이 많아진 것
<laughs> 맞아요.
최근에 우리 세 명 울고 있었는데 원필이 안 운 적도 있었잖아요.
같기도 하고. 그게 요번에 인도네시아 때
예. 예.
왜 어떻게 그런 일이 있었죠?
그냥 한번 참아.
어떻게 그런 일이 있었죠?
어떻게 그런 일이 있으신 거죠?
아,
그러니까
어떻게 그게 가능한 거죠?
네.
참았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노래를 해야 되거나 이런 걸 해야 돼서 형들이 항상 참는 게 많았는데 형들이 먼저 눈물을 보이니까 와, 이거 형들이 이런 마음이었겠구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뭐 참았었죠.
든든하다.
이렇게 형들이 울 때 도운 씨는 빵 터진 모습을 또 제가 많이 봤거든요. <laughs> 원필 씨가 울고 있을 때 뒤에서 확 신나게 웃고 있는다던가.
네.
그걸 또 보셨어요?
뭔가 약간 형들이 벅차오를 때가 뭔가 좀 뿌듯하다 해야 되나?
<laughs>
아, 뭐라 해야 되지? 이게 뒤에서 보면 저는 뒤에서 다 보이니까 뭔가 좀 웃겨요.
네.
웃긴데 저도 기분 좋아서 웃다가 갑자기 저도 이제 올라와가지고 벅차 올라와가지고 같이 울고.
지금 데이식스 곡들이 뭐 역주행하는 곡, 그리고 정주행하는 곡 막 뒤섞여서 차트를 다 점령하고 있어요.
영광입니다.
최고의 전성기를 맞았다 이런 평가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뭐라 해야 될까? 약간 너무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지금처럼만 우리끼리 네 명이서 음악을 즐겁게 해나가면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처럼만 가자. 약간 이런 마인드인 것 같아요. 네. 어우, 덥네.
아, 지금 도운 씨가 너무 귀여운 게 이렇게 가만히 있을 때는 귀가 안 빨간데 말씀하실수록 귀가
네. 아, 네. 아,
아,
빨개져.
이게 다 이거 보고
<laughs>
그걸 바로 하시네.
계셔가지고 이렇게 저희는 이렇게만 있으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예. 쳐다보는 순간, 예.
네.
이목이 집중되는 순간.
그치.
확 뜨거워지네 이게. 맞다.
네.
가장 아끼는 곡들이 혹시 또 따로 있나요? 괜찮으시다면 한 소절씩
아, 예.
어우.
좀 부탁드려볼게요.
걷잡을 수 없이 스르륵 녹아내려 죽어가던 마음을 기적처럼 살려낸 그 순간.
예뻤어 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 날 불러주던 그 목소리 다 다 그 모든 게 내겐
Congratulations, 넌 참 대단해. Congratulations, 어쩜 그렇게 아무렇지 않아 하면 알지 밟아 웃는 얼굴을 보니 다 잊었나 봐. Oh. Dance, dance with me. Everybody one, two, three. Somebody 가만히 안 있게 마음껏 미쳐봐.
예.
와, 감사합니다. 와, 그 곡 작업을 직접 다 하시잖아요. 제일 신경을 많이 쓰는 부분이 혹시 있을까요?
일단 진정성. 항상 그게 다 닿을 수 있을 수 있게 혼자서 막 생각을 엄청 해요. 혼자서 막 이렇게 상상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 시간들이 너무 힘들어요. 근데 그렇게 해야 전달이 그나마 될 수 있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거는 저한테는 힘든 시간이지만 제일 행복한 시간. 듣는 분들이 뭐 정말 좋은 말들을 해주실 때 이 곡 듣고 다시 살아갈 수 있었어요. 너무 힘들었는데 다시 살아가고 싶어졌어요. 뭐 이런 말들을 듣는다거나 아니면 공연장에서 저희가 이렇게 힘들게 썼던 곡들을 같이 불러주시거나 이럴 때 다 풀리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지금 데뷔하신 지 9년이 넘었잖아요. 10년 차인데 돌아보면 사실 힘들었던 순간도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럴 때 어떻게 좀 극복을 해오셨어요?
저는 낚시하면서 많은 극복을 했고.
확실히 또, 그러니까 좋죠.
근데 이런 거 취미 취미는
근데 진짜 생활이
맞아요. 중요해요.
진짜 중요해.
바다에서 복권 뽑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네, 약간 아, 그럼요.
대어를 낚아본 적도 있나요?
1m는 못 넘어봤는데 97.5. 네.
다른 분들은 어떠세요? 힘들 때.
사실 근데 진짜 좀 많이 힘들고 그런 시기들도 있고 한데 아, 나 노래 계속해서 가능하면 최대한 오랫동안 많이 불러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만든 거는 마이데이 분들이었어요. 저는 꿈을 더 견고하게 만들어주신 게 마이데이 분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 마데워치 색깔로 제가 오늘 입고 나와본 거거든요.
진짜로요? 진짜 궁금한데 이 색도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렇다고 할까요?
감사합니다.
저거 <laughs>
감사합니다.
영케이 씨가 자주 하는 말 중에 지금 이 상승 곡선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그래도 뭐 우리는 완만하게 오래 갈 수 있을 것 같다 뭐 이런 말씀을 종종 하셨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우리 멤버들에 대한 믿음이고 우리가 여태까지 걸어온 길에 대한 믿음이고 저희가 선보인 음악에 대한 믿음이기도 하면서 최대한 오래 노래 부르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고 사실 여기에서 이렇게 말하니까 조금 부끄럽긴 한데 <laughs> 네, 하고 싶어요.
아유, 네, 맞아요.
그러고 싶습니다.
오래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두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분이서 팀워크가 워낙 또 좋아요.
맞아요.
아,
네.
보면.
나쁘진 않습니다. 예.
<laughs>
아,
<laughs> 좋은 편이야. 예.
네.
함께 보낸 시간은 아무래도 진짜 가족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 네, 제가 생각하기엔.
12월에는 이제 고척돔에서 또 공연을 하시잖아요.
네.
고척돔 공연이 국내 밴드로는 처음이라고 하던데 어떠세요, 좀 소감이?
야, 이거 진짜 되나? 우리가 진짜 할 수 있을까? 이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 저희로서 앞으로 또 엄청 많은 밴드분들이 더 이렇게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게 됐으면 좋겠기도 하고, 네. 그래서 되게 뭔가 좀 좋은 부담감이 있는 것 같아요.
멋있게 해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10년 뒤에 데이식스는 어떤 모습일 것 같으세요?
네, 이거 진짜 신기한 게요. 10년 전에 이 생각을 네, 했죠.
하셨었어요? 꿈꾸는 모습인가요, 지금? 꿈꿨던?
네, 진짜 그거 가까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해요.
가까이 가고 있다고요?
네.
아직 남은 거예요.
거의 아직 남았.
저는 한참을 넘어섰습니다. 한참 넘어서서 네. 저는 너무 과분한 편이에요. 네.
혹시 어디까지 목표를 하시는지,
그러니까 와.
저는 그러니까 아직 그러니까 우리는 아직 가야 할 그게 그러니까 평생을 한다 했잖아요.
뭘 더 바라시는지. 야,
아, 그거
아, 그
앞으로 더, 그러니까 오랫동안 보고 있다.
뭐 할 말이 없으시네. <laughs> 네.
예.
저희가 투어도 다니고 이러는 게 너무 신기하고 그래서 너무 감사한 일이고 앞으로 뭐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지 또 우리의 10년 뒤에는 뭘 하고 있을지 궁금해요. 뭐 어떻게 하고 있을지.
그 많은 분들이 우리 데이식스를 어떤 밴드로 좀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좋은 음악하는 밴드,
위로가 되는 밴드.
위로가 되는 친구 같은 밴드.
최선을 다하는 밴드?
최선을 다해서 위로가 되는 좋은 음악을 하는 친구 같은 밴드로
친구 같은
밴드.
아이고, 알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예.
오래오래 행복하게 계속 음악 활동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끝으로 마무리 인사를 직접 해주시길 부탁드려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데이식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